안녕하세요, K모토의 베어카 이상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민 아빠차죠. 기아의 카니발입니다.
Kia, movement that inspires.
이 차량 같은 경우 이십오 년형이고 디젤 구 인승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이십오 년형이 되면서 조금씩 바뀌었는데 일단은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가 구십일만 원씩 인상이 되었어요. 그리고 시그니처와 그래비티 등급은 백십일만 원씩 인상이 되었습니다. 그 인상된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뒤에 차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외관을 보자면은 달라진 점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냥 이십사 년형과 완전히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옆으로 한번 와보실게요. 외관에서 바뀌었다고 할 수 있는 점은 이 노블레스 등급에서는 하나도 없지만 이 도어 핸들이 시그니처와 그래비티 등급에서는 바뀌었습니다. 약간 터치식으로 안에 손을 넣으면은 열리고 겉에 손을 대면은 잠기는 방식의 핸들로 바뀌었고, 디자인도 조금 다른 핸들이 들어가죠. 그 외에는 뭐 별로 바뀐 건 없지만 조금만 더 보고 들어가 보시죠. 네. 이 부분이 역시 카니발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C필러 판넬이라고 할까요? 이것도 그대로 있고, 이거는 뭐 나중에 풀 체인지나 페이스리프트가 돼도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아요. 조금 이런 문양이 바뀔 정도? 뒤에 헤드램프도 역시나 큼지막하고, 현재 비상등을 켜두었는데 이렇게 네 줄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게 뒤에서 봐도 딱 티가 나게끔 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이 구 인승 차량인데 현재 여 사 열 삼 인석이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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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이렇게 해서 구 인승이죠. 구 인승이기 때문에 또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사업하시는 분들은 특히 참고를 해주시고요. 밑에 여기는 폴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히든 공간은 없습니다. 폴딩 같은 것도 다 수동으로 일일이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, 트렁크 공간은 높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엔간한 짐은 다 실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후면 와이퍼가 이 위에 숨어져 있는 점은 참 칭찬하는 부분입니다. 뭐 제네시스 차량도 좀 숨겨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더 깔끔하고 멋있죠. 예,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자, 이십오 년형이 되면서 또 바뀐 가장 큰 점이 이 스티어링 휠입니다. 이 부분이 좀 말들이 많은데요. 기존 차주분들께서 부러워한다는 분들도 있고, 왜 이렇게 약간 이브이 전기차 같은 스티어링 휠을 넣었냐 하면서 별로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예전에는 좀 요 클락션 부분이 동그랗게 올라오고 기아가 가운데 써 있는 그런 스티어링 휠이었는데, 하지만 추가된 기능이 있죠. 그 크루즈 컨트롤을 많이 쓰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도 그런데 자꾸 이 스티어링 휠을 잡으세요 라고 경고음이 울립니다. 그럴 때 잡고 흔들어 줬어야 됐어요, 살짝. 근데 이제는 정전식으로 적용이 되어서 손만 대어도 그 부분이 해소가 된다고 합니다.
그리고 시그니처와 그래비티에는 디지털 키 투가 이제 탑재가 가능해졌습니다. 이 부분은 뭐냐면 핸드폰이나 카드키로 모든 문을 열고 닫고 시동까지 다 할 수 있는 부분이라 굉장히 유용하다고 봐요. 이거는 한번 겪어봐야 한다라고 하는데 저도 못 겪어봐서, 하지만 추천드리는 옵션 중 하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여 있는 박스가 조금 삐뚤어져 있는데, 하지만 앞 유리에 투사가 되는 거는 완전 정면으로 정확히 투사가 되고 있고요. 위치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설정해서 조절이 가능하겠죠. 아, 그리고 지금 노블레스 트림에는 원래 이 토퍼라는 색깔만 선택이 가능했었는데 이십오 년식이 되면서 베이지 같은 밝은 색상도 선택이 가능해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네이비색이 선택이 가능해졌을 거예요. 외장색도 트림마다 조금씩 더 가능해지고 삭제된 색도 있고 이렇습니다. 이 부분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카탈로그나 가격표 같은 거 보내드려서 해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열에 한번 앉아보았습니다. 어, 정말 넓습니다. 일단 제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 되고 백 킬로그램가 넘는데 뒤로 빼진 않았지만 legroom 공간 주먹 거의 두 개 가까이 들어가고 세워서 주먹이 하나가 들어가는 상황이고요. 개별 공조장치도 조작이 가능하고요. 문에 여기 보시면은 또 통풍 시트까지 다 있습니다. 노블레스 등급에도 있어요. 그리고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해 보이지만 여기를 당기시면 이렇게 꽤 큼지막한 서랍이 있고요. 막 돌아다니지 않도록 이렇게 덮개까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 위에도 뭐 작은 것들은 뭐 라이터나 카드 이런 것들은 넣을 수 있겠네요. 이 열에서 쓸 수 있는 C타입 단자도 요 양쪽으로 다 있고요. 컵홀더도 있고, 삼 열에는 양쪽 벽 쪽으로 C타입이 또 있습니다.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삼 열에 앉아보았습니다. 백팔십오에 백 킬로그램가 좀 넘는데 무릎이 살짝 안 닿는 중이고요. 앞으로 하지만 앞에가 좀 당기면은 충분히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머리카락이 좀 스치고 있는데 머리를 짧게 깎으면 닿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, 삼 열에도 이렇게 sunshade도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C타입 컵홀더 다 있습니다. 이 정도면 장거리 운행을 해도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 장기 렌트로 출고를 한 차량이고 국산차다 보니 아무래도 리스보다는 장기 렌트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. 저에게 문의 주시면은 원하시는 색상, 옵션, 트림까지 맞춰서 최대한 부합하는 차량으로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견적도 아, 이 월납료가 맞아 할 정도로 합리적인 견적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혹시 심사가 거절나신 분들 어떻게든 제가 해결을 해보겠으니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. 이상 K모터의 베어카 이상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